안녕하세요. 양산 통도사 앞인 산들바람 주방장입니다. 제가 오늘은요, 제가 머우 요리를 할 건데요. 머우 요리는 지금 새싹이 요만큼 한 손가락 크기만큼 나왔는데요. 이게 우리 머우 때는 여름에가 머우 때 기다란 거 이파리는 좀 더 있으면 이파리 쪄서 먹고, 여름에는 가면은 이만하게 자란 거를 줄거리를 껍질을 까내고 요만큼 토막 쳐서 파랗게 해갖고 무쳐, 어, 볶아서 나가잖아요. 그 머우대가 지금 새순이 요만해졌어요. 이게 이만큼 커지려면 몇 달 있어야 되거든요. 지금 얘가 한 송이 뽑아 먹으면은 <laughs> 이거 한 포기를 다 먹은 거예요. <laughs> 그러니까 영양가치 여기 듬뿍 있는 거예요. 근데 요 머우대를 옛날 어른들은 되게 좋아요. 이게 요즘 젊은 사람들 저희 음식점 오신 분 나면 이게 귀한 줄 모르도 말 안 하면 몰라요. 근데 그 중에 집에서 이런 음식을 많이 드신 분들은 조금만 더 주세요 하는 분들도 있어요. 그리고 워낙 비싸요, 요게. 지금 요게 지금 도매집에 가서 샀는데도 요게 만 이천 원어치, 요게 요양이. 그러니까 엄청나게 비싼 거예요. 방풍으로 치면은 어, 방풍은 방풍양보다 방풍은 만 이천 원 사면 이따만한 소쿠리 하나인데 얘는 요만큼이에요. 그만큼 쑥 못지않게 얘가 비싸요. 그러니까 요거를 제가 집에서 드시는 방법을 제가 가르쳐 드려요. 저희 집은 자주 못 해드려요. 내가 조금 뭐 요긴하게 일품 드시는 분은 그런 분 조금 장만해 놨다가 조금 남으면 이렇게 드리고 이러는데, 요거는 자주 쓰는 음식이 아니거든요. 그러니까 지금은 가격이 호가예요. 좀 더 있으면 가격이 떨어져도 그렇게 많이 떨어지지는 않아요. 근데 요때가 제일 좀 맛있고요. 이거는 크게 양념 들어갈 것도 없고 고추장하고 막장이 꼭 들어가야 맛있더라고요. 마늘하고 딴 거 지저분하게 들어가면 이 맛이 죽어버려요. 참기름만 맛있으면 돼요. 물이 팍팍 끓을 때 나물을 삶아야 돼요. 어머니도 물, 요 정도 끓으면 끓는 거잖아요 하는데 아니에요. 가운데가 막 끓어올라야 돼요. 그래야 나물이 맛있어요. 그러면 거기다가 소금을 끓는 데다가요, 약간만 차수조로 하나 정도만 이렇게 넣으세요. 그러면 그게 별거 아닌데 살짝의 소독 역할도 간도 살짝 되고 약간 약간 거의 간은 된다기보다는 좀 그냥 맹물이 아니라는 뜻만. 그러면 이 색깔이 요 상태에서 더 이상 까매지진 않고, 얘가 워낙 시커먼 나물이라서 요 새싹이 나오는 게 워낙 자체가 꼬라지가 그래요.
이걸 사다가 씻으시면 잘 씻으셔야, 여러 번 씻어야 이게 땅속에서 웅더지에서 나오는 거라 잘못 씻으면 모래 씹혀요. 흙 씹혀요. 이거 고운 흙이 속에 파묻혀 있는 거를 이만큼은 지금 파묻혀 있는 상태거든요. 요만큼은. 그걸 할머니들이 칼로 도려갖고 갖고 오시는 거라서 요거는 덜 삶으면 안 돼요. 시금치는 요 상태에서 탁 넣었다가 건져내지만 얘는 좀 이렇게 끓여줘야 되더라고요. 제가 흐르는 물에 가져가서 씻어 올게요. 찬물에다가 버려버리고 찬물에 바로 탁 집어넣으면은 얘가 놀래는 토끼 마냥 요 정도만 끓으면 돼요. 줄기만 살짝. 너무 끓어도 안 되니까. 요렇게 잘 생겼잖아요. 요거를 꽉 짜셔야 돼요. 이렇게 보면 요거를 물기를 짜주셔야 짜니까 쌉쌀한 냄새가 나요. 얼마 안 되죠? 봄나물은 다 그래요. 요렇게 확 줄어들어요. 오히려 고기값보다 더 비싸요, 이게. 그러면 여기다가요, 간을 제일 먼저 해주시는 거를, 저는 마늘을 먼저 넣어요. 그래서 얘를 좀 이렇게 조물조물 해줘요. 마늘기가 좀 스며들어가게. 이거 무칠 때는 제가 마늘을 따로 안 볶아요. 얘가 워낙 강한 나물이라서요. 그 다음에 막장이 들어가기 때문에 따로 별도로 간을 안 해도 돼요. 절의 스님들은 막장만 넣고 여기 참기름만 넣어갖고 드시는 걸 좋아하세요. 그런데 바깥 사람들은 좀 강한 맛을 좋아해요. 거기다 여기다가 고추장을 넣고 식초를 약간 한 방울 떨어뜨리면 맛있는데요. 그러면은 빛깔 금방 먹어야 돼요. 그렇게 하시면. 식초가 들어가는 나물은요, 금방 그 자리에서 먹어야 돼요. 놔두실 수가 없어요. 그리고 가끔 제가 그렇게 해드리고 싶을 때는 어떻게 하는가 하면은 양념을 해놨다가 나물에 손님이 오시면 그때그때 무쳐드려요. 그러니까 얼마나 바쁘겠어요. 식초가 들어가는 나물은 이렇게 잠깐만 한 오 분만 놔두면 이게 누렇게 변해요. 참 보기가 안 좋아요. 그리고 식감도 떨어지고요. 여기다가 고추장을 요 정도만 한번 넣어볼게요. 모 요리는 고추장이 약간 들어가는 게 낫더라고요. 그리고 요걸 여기 양이 좀 많다 싶으면 가족끼리 드실 때 요 반만 이렇게 그릇에 담아 놓으세요. 그리고 저녁에 드시면 요거 지금 먹을 거다 싶으면 여기에만 참기름을 넣으세요. 참기름을 그때그때 넣는 게 어머니 훨씬 좀 미리 이거 주물러 갖고 냉장고 넣어놓으면 맛없어요. 한 수저 정도 들어갔어. 참기름을 이걸 많이 잡아먹더라고요. 이 음식은. 그렇게 하셔갖고 이렇게 보면 빛깔이 화사해요. 진짜 이거 먹어보면 맛있어요. 음, 맛있어요. 찹쌀. 세 식구 시컷 먹어요. 그러면 요만큼은 유리 그릇이나 그런 사기 그릇에 담으셔갖고 딱 덮어 놓으셨다가 요거는 낮에 먹고 요거는 저녁에 먹을 때 그때 또 참기름을 한 수저 담뿍 넣어갖고 주물러 갖고 아버님 드리면은 아버님이 이 나물을 배워갖고 부인한테 해드리면 음식 잘했다는 소리 나요. 그러니까 요리는 양념을 한꺼번에 다 넣으면 안 돼요. 참기름하고 깨 이런 거는 먹을 때 넣어야 됩니다. 양념장도 마찬가지예요. 우리 집에 오시면 가지 요리 이런 게 맛있는 이유가 그때그때 참기름을 넣기 때문이에요. 어머니들도 그렇게 한번 해보세요. 좀 귀찮더라도 그렇게 한번 해보십시오. 훨씬 맛있어요. 그리고 참기름은요, 제가 하나 부탁드릴 게 있어요. 들기름, 참기름은 슈퍼에 가서 큰 회사에서 나온 것보다는요, 재래식 시장에 가면 참기름 짜는 집이 있어요. 거기 가면 어머니 작은 사, 어, 소주병에 담아 놓은 게 있어요. 소주병 소독이 잘 된 새 병이거든요. 꼭 거기 가서 구입을 하셔갖고 냉장고에 넣어놓고 쓰세요. 그러면 훨씬 맛있어요. 값도 더 저렴하고. 감사합니다.